오늘 월드코인 볼 건데요. 자, 월드코인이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. 자, 챗 지피티를 만든 사람이 있죠. 샘 올트먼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샘 올트먼이 이 월드코인을 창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만큼 에이아이, 인공지능과도 엮일 수가 있다는 거고, 중요한 거는 샘 올트먼이 도대체 왜 월드코인을 만들었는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자, 월드코인은 사람의 눈 있죠. 자, 눈에 있는 홍채를 기반으로 이 홍채 데이터에 대한 월드코인 생태계로 유입을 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럼 그 홍채 데이터는 또 어떻게 확보를 하냐? 홍채를 인식할 수 있는 그 오브라는 게 있어요. 오브라는 프로젝트에 대한 디바이스 단말기가 있는데 그 단말기가 전 세계에 흩어져 있습니다. 한국에서도 있었고요. 지금은 빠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오브가 다시 한번 전 세계에 뿌려지면서 월드코인이 좀 기대할 수 있을 만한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샘 올트먼은 월드코인을 기반으로 가장 추구하던 게 바로 기본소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기본소득을 홍채 데이터 생태계에 유입을 시켜가지고 지급을 하는 방안을 노려보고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챗 지피티, 에이아이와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까지 좀 기대할 부분이 상당히 많다는 건데, 다만 이게 좀 영상에선 설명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따로 전략 자료를 준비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그걸 기반으로 이 월드코인을 관리하고 있는 주체 있죠. 그 주체들이 가격을 어디까지 끌어올릴지, 또 어느 구간부터 대량 매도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할지까지 그 부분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지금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금방 반등 자리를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월드코인을 밀어주는 주체들의 그 돈의 흐름까지 쫓아갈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준비해 놓은 전략 자료가 바로 이 내용인데요. 자, 월드코인이 지금 만들어가는 자리가 어느 구간까지 노려볼 수 있는 건지 그 투자 전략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매수와 매도 타점, 그리고 여러분들 락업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. 묶여있던 물량이 풀린다는 건데 그 물량 부분에 대해서 언제쯤 나오는 건지 이 전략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은 월드코인에 대한 돈의 흐름을 쫓아가시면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자료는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 좀 전부 다 설명드리기 어려운 대신 여러분들에게 좀 무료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무료로 드리는 만큼 놓치지 말고 내용 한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. 공일공 이오칠구 일삼오삼 이 번호로 월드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 월드코인에 대한 정보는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료로 전달 드리는 만큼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월드코인을 관리하는 주체들의 그 돈의 흐름, 돈 들어오는 자리만 한번 제대로 노려보시기 바랍니다. 내용 한번 읽어보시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어떤 말인지 좀 확실하게 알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문자 남기신 분들에게 순차적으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 혹시라도 아직 못 받아봤다, 한번 읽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번호로 월드라고 남겨주시고 월드코인에 대한 정보까지 확실하게 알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지금 코인 투자하고 계신 분들 대부분이 주변에서 코인으로 큰 돈 벌었다 이런 소식을 듣고 시작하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. 근데 이제 막상 시작을 해보니까 이 수익을 낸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죠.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 이 수익률이 떨어져가지고 코인 투자를 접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. 자, 코인도 결국은 타이밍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것만 잘 잡는다면 그 전통적인 금융시장 대비했을 때 매우 높은 수익률까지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이 타이밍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겠죠. 이건 전문적인 분석이 가능해야 확실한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그 영상 보고 계신 대부분은 확실한 타이밍 잡는 방법을 찾기가 어려우시죠. 근데 이것만 따라하면 이 타이밍을 잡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매일 아침 여덟 시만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신청해주신 분들 대상으로 아침 여덟 시마다 딱 타점이 온 코인들에 대해서 한 종목씩 전달드리고 있습니다. 딱 한 종목씩만 전달해서 드리고 있다 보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. 그래서 어떤 방식인지 보여드리기 위해 몇 가지 들고 왔는데 여기 오전 여덟 시가 확인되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 무브먼트 코인을 말씀을 드렸고 매수가와 매도가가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고가가 팔백이십사 원까지 상승을 했었죠. 자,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응이 가능했다는 거고 매수 자체도 어렵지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반대로 이 고가까지 여유 있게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단기간에 타점이 나왔다는 거죠. 두 번째로 에스티피라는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십삼 일 여덟 시 급등 타점을 보내드린 적이 있는데 매수가 백삼십 원 이하, 매도가 이백 원 이상. 자, 실제로는 이백 원이 넘게 상승하면서 여유 있는 구간이 나왔다는 겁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 이거 꼭 하시라는 게 아니죠. 단타코인 이런 매수 타이밍 잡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쉽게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고, 그날그날 어떤 코인이 타점이 나왔는지 본 다음에 소액으로 한 번씩 해보시거나 투자하시면서 실력이 좀 더 올라간다면 금액을 늘려봐도 될 겁니다. 또 오늘 이 코인 봤는데 이게 나랑 안 맞다. 그럼 내일 또 다른 코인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처음에는 바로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이분처럼 문자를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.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. 공일공 이오칠구 일삼오삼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되고, 이미 이 문자 받고 계신 분들 있죠. 이거 받고 계신 분들은 또 안 보내셔도 됩니다. 아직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, 더구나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부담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매일 아침 여덟 시 랠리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급등 코인 신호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여기 번호 공일공 이오칠구 일삼오삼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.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한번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코인은 특히나 중요한 게 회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회전이 빨라야, 회전을 끌어올릴 줄 알아야 이 소액을 이용해서라도 이제 이익을 쌓아가면서 그만한 금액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. 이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육십만 원 정도라고 봤을 때 이 금액까지 쌓아가면서, 그러니까 좀 더 크게 시작했으면 더 어땠을까 아쉬워하시긴 하지만, 하지만 이 백만 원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불가능하지 않다, 가능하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일 아침 여덟 시에 제대로 된 이 타이밍에 맞춘 코인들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전달 드린다고 했잖아요. 그 부분 매일 아침 여덟 시, 자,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여기 번호 공일공 이오칠구 일삼오삼 신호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. 자, 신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아침 여덟 시마다 각 코인에 대한 타이밍에 도달한 부분에 대해서 전달해 드린다는 거죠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숫자 보이실 겁니다. 충분히 기회 나왔고, 이 에스티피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. 이분도 신호라고 문자 주시고 나서 자, 아침 여덟 시 이 타점이 나옵니다. 코인은 유독 중요한 게 이 차트 내에서 운영이 되는 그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게 국내 주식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차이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판단을 해 보시라는 거죠. 처음에 이 신호 받으시면은 바로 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지켜보십시오. 며칠 본 다음에 정말 좀 잘 맞는지 그런 타이밍적인 부분들을 직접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한번 투자를 고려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에스티피도 결국 칠십 퍼센트 넘게 이때 상승을 했거든요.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하나씩 보고 판단해 보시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모든 건 여러분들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이분처럼 신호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고 한번 일단 판단해 보세요. 그래서 여기 번호로 남겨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. 공일공 이오칠구 일삼오삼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고 이 신호에 대한 내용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 여러분들 너무 부담 가질 필요 없습니다. 아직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만 이분처럼 공일공 이오칠구 일삼오삼 이 번호로 신호라고 남겨주시고 내용 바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